알리익스프레스에서 재구매하고 싶은 꿀템들로 선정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필요한 제품이 있다면 확인해보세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 오늘의 제품 리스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휴가 시즌이 다가오면서 여행 준비할 때 이것저것 챙길 물건들 많으시죠? 6,000원 내외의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여행용 가방을 가져와 봤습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쉬운 소재로 짐을 최소화해서 들고 다니거나 메인 가방 외 보조 가방용으로도 괜찮은 제품인데요. 색상은 6가지로 다양해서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되고 약 23cm 정도의 내부 공간에 다양한 수납 공간들이 분리되어 있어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2,000개 이상 팔린 제품이면서 평점은 4.8점으로 매우 높은 인기 아이템이니 가볍게 챙겨서 떠날 수 있는 휴대용 여행 가방이나 가성비 파우치 찾으셨다면 확인해보세요. 8개의 프로그래밍 키를 지원하는 충전식 무선 마우스입니다. 3200 dpi 광학 마우스로 최대 10m 거리까지 블루투스 지원되며 USB 케이블을 통해 쉽게 충전할 수 있고 완전 충전 시 최대 30일까지도 지속 가능한 고용량의 배터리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기본적인 마우스 기능에 포함된 버튼들과 백 버튼과 사이드 스크롤 휠, device switching 버튼 등 마우스로 지원 가능한 대부분의 기능들은 다 지원합니다. 1000개 이상 팔린 히트 상품으로 평점은 영상 제작일 기준 평균 4.8점을 기록하여 구매 만족도가 전반적으로 매우 높은 마우스라 장기간 사용하실 가성비 마우스 찾으셨다면 추천드릴게요. 외출 전 뿌렸던 향이 빨리 날아가서 아쉬웠었다면 이제 공병에 넣어서 해결해보세요. 무려 10만 개 이상 판매된 인기템으로 휴대하기 좋은 향수 리필 공병입니다. 5ml의 용량에 병의 길이는 약 7.5cm 정도로 주머니나 가방에 넣고 외출 시 휴대하기 좋고 향수를 충전할 때도 편리한 디자인이라 저렴한 가격 대비 굉장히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색상은 영상 제작일 기준 12가지 정도로 다양하고 디자인적으로도 화려해서 취향에 맞는 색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으면서도 평점은 4.8점을 기록 중인 제품이고 재구매율도 높은 꾸준히 인기 있는 아이템이네요.
어디서나 휴대하며 사용할 수 있는 10,000원 이하의 고속 충전기 찾고 계셨다면 추천드릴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65W 고속 충전에 PD 포트와 USB dual 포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전자제품과 스마트 기기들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플러그 타입도 KR 타입으로 한국인들이 구매하기 좋은 아이템이고 2000개 이상의 누적 판매량을 기록 중인 충전기입니다. 가격 부담이 적어서 여러 개 구매해서 곳곳에 놓아두고 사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 128기가 기준으로 10,000원대 후반에 구매 가능한 가성비 SSD입니다. 최소 128기가에서 최대 1테라까지 지원하는 제품이고 빠르게 읽고 쓰는 장점으로 게임이나 업무용으로 사용하기 괜찮은 가성비의 SSD입니다. 다양한 디바이스 및 운영체제와 호환되는 호환성도 장점이고 쉬운 설치로 어렵지 않게 사용 가능한데요. 누적 판매량 5,000개 이상의 평점 4.8점으로 꾸준히 인기 있는 아이템으로 고가의 SSD 대신 사용 가능한 가성비 좋은 SSD 찾고 계셨다면 관심 가져볼 만한 제품이네요. 여행할 때나 외출 시에 휴대하기 좋은 LED 메이크업 거울입니다. 받침대 부분을 접어서 휴대할 수 있고 간편한 터치로 조명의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는데요. USB 케이블을 통해 충전하는 충전 방식이고 가로 13cm, 세로 18cm 정도로 부담없는 사이즈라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색상은 핑크와 화이트 두 종류가 있으니 취향에 맞는 색상으로 선택해보세요. 영상 제작일 기준 무료 배송 중인 제품입니다. 무려 10-in-1으로 활용도가 높은 멀티 허브입니다. SSD 도킹 스테이션과 다기능 포트를 갖추고 있어서 허브 하나로 대부분의 장치와의 연결이 가능합니다. 최대 4K 지원 가능한 HDMI 포트와 이더넷 포트 및 SD와 TF 카드 리더기에 이어폰 단자까지 갖추고 있어서 올인원 만능 제품이고 최대 100W의 고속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SSD의 경우에는 M2 NVMe 및 SATA SSD와 호환되고 최대 10GB의 초고속 읽기 쓰기를 지원하는데요. 포트가 부족할 일이 없고 콤팩트한 사이즈라 휴대하기에도 좋아서 활용도와 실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1년 보증을 제공하는 제품이고 구성에 따라 가격의 차이가 있는데 일부 타입의 경우 5일 배송에 무료 배송 중인 제품이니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보세요.
완벽한 지문 인식 처리와 가성비로 10,000개 이상 판매된 액정 보호 필름입니다. 스마트폰 액정 보호 필름의 경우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고 아무거나 사용하실 수 있지만 사실 한번 붙여두면 길게는 휴대폰을 바꿀 때까지 사용하게 되기도 하는 만큼 품질도 중요한데요. 이 제품의 경우 기포 발생 없이 깔끔하게 부착 가능하면서 얼룩이나 기름으로부터 보호하고 지문 인식도 방해 없이 잘 됩니다. 게다가 거미줄 구조의 방폭층으로 보호 기능이 탁월하고 어느 정도 생활 스크래치를 복구해주는 보관성이 좋아서 평소에 스마트폰을 자주 떨어뜨리는 편이라면 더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전반적으로 한국인 구매자들의 품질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서 재구매율 또한 높은 스테디셀러 액정 필름이라 가져왔습니다. 정신 산만하게 엉켜있는 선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좀 더 스마트하게 책상 위를 관리할 수 있는 베이스어스의 디지털 파워 스트립 소켓입니다. 내장 65W 개폐식 케이블을 80cm까지 연장하여 사용 가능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안에 쏙 들어가 깔끔합니다. 한 번에 3개의 장치를 충전해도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감전 방지 기능이 탑재된 간편한 원터치 컨트롤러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장 가능한 C타입 케이블과 2개의 포트와 소켓까지 갖추고 있어서 다용도 멀티 기능을 소화해주면서 보기에도 깔끔한 제품 찾으셨다면 적합할 것 같네요. 노트북과 스마트 기기 등 대부분의 제품과 호환 가능하고 1000개 이상 팔렸으며 평점 4.9점을 기록한 인기템입니다. 디자인과 기능성에 대한 실구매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 소개드립니다. 손만 갖다 대면 자동으로 거품을 내뿜는 스마트한 디스펜서입니다. 카페나 백화점 화장실에서 많이 보셨을 제품을 이제 집에 두고 삶의 질을 올려보세요. 주방이나 화장실에 두고 사용하면 따로 스위치를 만질 일 없이 편하게 세정제를 묻힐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원터치로 3단계 거품 분사량을 설정할 수 있어서 어른이나 아이 등 사용자에 맞게 맞춤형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빨라서 쓱 갖다 대면 즉시 거품을 내보내는데요. 300ml 용량이면 약 한 달 정도는 사용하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주기로 리필하면서 지속적으로 사용 가능하네요. 만약 겔 타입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물에 약간 희석하면 더 잘 나오니 참고해주세요. 누적 판매량 5,000개 이상의 평점은 4.8점을 기록한 인기 제품이고 거치대 포함 타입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있으니 꼭 스펙 확인해보시고 구매하세요.
이제 저렴하게 셀프로 피부 관리하세요. 가성비 피부 마사지기를 통해 이제 집에서 틈날 때마다 피부 관리할 수 있습니다. 5in1과 7in1으로 타입이 구분되며 7in1의 경우 조금 더 다양한 기능들을 탑재하였네요. 딥 클리닝으로 메이크업 잔여물들을 깔끔하게 지워주고 회춘 콜라겐 모드로 피부의 탄력을 개선하고 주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음이온 영양 모드나 가열 모드도 지원되는 활용도 높은 마사지기입니다. 충전 방식이라서 휴대하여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이고 5,000개 이상 판매된 제품에 5일 무료 배송 중이니 비교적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겠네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